여러분들.
이거는
예. 이거 챔스 시즌의 거품이 진짜 우리가 생각한 거 이상으로 빠질 것 같은 생각이 좀 드네요. 음, 솔까 뻥 스탯이라고 하시는 게, 그러니까 뻥 스탯은 아니고 능력치는 좋고 급여도 좋은데, 지금 자 챔스 애들 한번 전체적으로 봐야겠다. 리디거 말고 또 잠깐 걔 얼마지? 그 저기 맨시티 디아스.
디아스?
큰일 났네.
와, 확 떨어지네. 와,
큰일 났어. 야, 이거 비상인데? 귄도안은 아이고야, 이거 큰일인데 이거.
와. 아, 챔스가.
일카 가격이 떨어지면 이제 얘네들의 가격도 다 떨어지겠죠.
어,
왜냐하면 이게 매물이 하한가를 올리다 보니까 이 그 폭이 좀 좁아지면서 배율 배율다리가 있기 때문에 다 가격이 다 전체적으로 다 내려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어,
근데 이제 금카가 나와야 금카는 거래가 되면 내려갈 것 같긴 한데 매물이 없는 카드들은 모르겠지만 얘네들은 전체적으로 쫙 내려갈 것 같습니다. 예. 와, 지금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위에 티어들의 카드들 자체가 다 쌓이는데요, 지금?
와.
이게 왜 그러냐면 에이전트가 있고 없고를 떠나서 이번에 패키지에서 작정하고 챔스팩을 풀었어요.
아, 맞아. 근데 진짜, 어.
네. 작정하고 챔스팩을 풀었다 보니까 사람들이 지금 들고 있는 카드들을 던지는 사람들도 있고, 그 다음에 아시겠지만 지금 월초가 지금입니다. 여러분들 원래는 피파가 열두 시 넘어서 원래는 그때부터 쌓이는데 점검이 있었고 패키지가 안 나왔었다가 지금 점검 끝나고 패키지가 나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패키지로 구매하는 분도 계시고, 그 다음에 아시겠지만 그거 있죠. 그 멤버십.
음.
멤버십으로 할인받아가지고 결제하는 분들도 계시다 보니까 지금부터 챔스를 작정하고 푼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어 내용물 자체가 애매하긴 하네. 에, 그죠? 이제 챔스 사재기에 대한 이거는 이제 거품이 다 빠질 것 같고, 이러면서 생각되는 게 뭐냐면 이게 여러분들 이제 팀 컬러가 업데이트가 됐잖아요.
네. 그렇죠.
막 팀 컬러도 막 어 좀 좋아지고 하면서 지금 반바스텐이 매물이 없대.
뭐 생- 원래 생각 이게 그거 때문에 그런 거야.
어, 밤바가 이제 생재기도 했지만 지금 이게 그 오렌지 삼총사 팀 컬러가 추가가 되면서 뭐 굴리트랑 레이카르트랑 이제 반바스텐을 쓰면서 어, 사람들이 그런 또 팀 컬러를 추가로 가져간다, 어, 라는 느낌을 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래서 지금 이게 중요한 게 또 생성 제한이에요. 이거는 그 공급 제한이 아닌 생성 제한이 걸렸기 때문에 카드 가격이 또, 어, 지금보다 확실히 달라질 것으로 좀 보입니다.
못 구해.
그죠? 어, 이런 느낌이고, 이번에 아이고, 아, 우리 흥건할배 형님 고맙습니다.
아이따마 흥건할배님 별풍선 오백 개 짱짱 따당짱.
어서오세요.
오.
오백 개 흥건 흥건 에당당당 감사합니다.
할배, 할배. 응가, 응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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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고맙습니다.
이번에 팀 컬러가 계속 업데이트가 되면서 내가 느끼는 건 뭐냐면, 내가 느끼는 건 참 이번 팀 컬러는 노스텔지아의 밑밥이다 라고 볼 수밖에 없는 그런 느낌이 되게 강한 것 같아요.
네. 아, 그치, 그치.
예.
스케줄은 조금 더 다 해요.
이제 조금 있으면 노스텔지아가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뭔가 팀 컬러들이 많이 배치가 됐고, 챔스도 이렇게 많이 풀고 챔스 가격이 떨어지고, 어, 그 다음에 노스텔지아 나오기 전까지 역시나 금카팩에서 나오는 금카들로 사람들의 이런 시선을, 어, 조금 그쪽으로 몰고 난 다음에 노스텔지아가 나오지 않을까.
맞아요.
향수 시즌. 예. 그럴 것으로 좀 생각이 좀 됩니다. 그러니까 언제 나올 것 같냐면 원스토어 날짜를 잘 봐야 될 것 같아.
아, 그치. 이벤트 하나 했죠.
어, 그러니까 원스토어 이벤트가 뭐냐면 현질 캐시백 하는 이벤트 있잖아.
캐시백.
그거 맞춰가지고 주는 날 있지. 원스토어 날짜하고 원스토어 캐시백 주는 날에 아마 업데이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아마도. 음. 그러면 내가 볼 때는 지금 얼마 전에 캐시백 한번 그냥 잘못해서 올라왔었거든. 그때 날짜에 비슷하게 나오지 않을까? 목요일이 언제죠? 목요일이 사월 같은 경우는 목요일이 이제 이십이일, 십오일, 뭐 팔일 이런 식으로 있는데 아마 업데이트를 하는 기점에서 십오일, 이십이일이 조금 유력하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예. 십오일 아니면 이십이일 때. 그러면 이제 이십이일 날 나오면 얘네들이 가정의 달 패키지라는 명목으로 출시를 해서 오월 달까지 팔 수가 있겠죠. 예. 왜냐면 오월 달에 카페가 항상 이제 나와주면서 뭔가 연결이 좀 지어지니까 그런 느낌까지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이번 달에 안 나오면은 오월 달이란 소리인데 오월 달에 조금만 지나면 이제 유월 달 되면서 유월 달에 토츠 시즌이 풀리기 때문에 나올 거면은 거의 초반부에 나와야 될 것 같아요. 부회장아 만약에 살 거면 이거 사야 돼. 이거 구만 원짜리.
그렇지.
이게 제일 좋아 지금은. 얘 만 이천 원짜리 별로고 연세도 별로야. 그나마 구만 원짜리가 제일 좋다. 어, 이거는 비피를 좀 주고 가는 팩이기 때문에.
맞아요.
무과금 하시는 분들한테 이거 상자가 원래는 되게 좋게 느껴져야 되는데 지금은 선수들 시세가 많이 내려가고 비피도 이제 막 팔천에서 일억 이렇게밖에 안 떠서 솔직히 얘기해서 파친코가 제일 좋았어.
아, 근데 맞아.
그러니까 무과금 하시는 분들한테는 비피가 중요하니까 그 비피 먹는 거는 파친코가 제일 좋았습니다.
그렇지.
예.
결론적으로
결론적으로. 그래서 만약에 지금 굳이 막 현질을 해야겠다고 생각이 안 드시면은 노스텔지아 업데이트 소식까지 한번 기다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내가 필요한 게 아니면
네, 지금 분위기로는. 어, 그런 느낌인 것 같고요.
꽤 왔지.
지금 어이구 이게 챔스 애들이 진짜 여러분들 우리가 아까 초반에 갔던, 봤던 가격들보다 훨씬 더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와, 근데 이게 좀 심각하다.
그러니까 딱 지금 에이전트 재료인 선수들만 빨간색인 거고 이 외에
오십팔만 원이면 비피연세가 낫나요? 얼마나 뛰나요?
재료값보다 더 비싼 선수들은 다 지금 쌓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오만 원이면은 오십팔만 원이, 오십팔만 원이면 저기 챕튼 형님 비피는 그냥 안정형인데 구만 원짜리로 가셔도 됩니다.
그렇지.
예, 비피 기본적으로 줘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요렇게 여러분들 벤제마 같은 경우도 에이전트 재료라고 생각할 텐데 지금 다 폭락해서 오늘 던질까 말까 영상이 나왔는데
와, 다 던지지, 이러면.
이거 아주 쉽지가 않겠는데?
그러니까.
어, 이거 근데 앞으로의 예측 같은 경우는 이게 개인적으로 경기 전날만 가격이 오를 것 같은데 분위기가?
저 계속 하는 건 진짜 어떻게 맞는 것 같아요.
그지? 경기 전날.
지금은 현질 아닌 거지.
어, 지금 뭔가 현질 좀 애매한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애매한 게 비피만 먹을 거는 사람들이 안 하기 때문에 금카 같은 거 좋아하면 그냥 구만 원짜리 살 것 같은데
이러면 던질까 말까는 누가 덜 떡락하나 싸움인 거 같다.
이제는 그렇게 된 것 같아, 진짜.
어, 이번에는 그럴 것 같아.
진짜 그렇게 된 것 같아.
와, 고레츠카 봐 여러분들. 그래도 고레츠카는 거래량이 좀 그래도 방어해주고 있기는 한데
와, 무섭다.
떨어지는 폭이 이거는 진짜 상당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카드들도 지금 쌓여있고 하니까.
어우.
자, 이제
네.
혹시 묵혀놨던 분 계신가? TOTY 패키지? 예, 라모스 보십시오. 역시 공급 제한이 걸리면 이렇게 되는 것 같긴 해요.
그렇게, 맞아.
예. 공급 제한이 걸리면, 어, 근데 반데이크는 다시 풀리긴 했네요.
지금이야.
십사억 사천에, 아까 십오억 삼천이었는데.
야, 반대편 그때 그냥 치고 빠졌어야 돼.
뭐 키미 같은 경우도 이렇게 빨간색이고요. 아놀드도 매물 없고, 음바페도 한 십억 정도 올랐고, 지금 보니까 어, 라모스 같은 경우가 완전 상한가를 많이 치고 있네.
어, 너 라모스가
급여가 이백이 되면서 그냥 좋은 라모스를 쓰려고 하는 분들도 계신가 봐.
그런가?
어, 어차피 키퍼나 풀백들은 고정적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어,
그리고 이제 매물 쌓이는 게 있다면 여러분들 없는 것도 있지 않겠습니까?
당연하죠.
매물 없는 거는
뭐예요?
요런 것들. 이제 급여가 일 낮아졌고 능력치는 일 높아졌는데 매물은 없는.
맞아요.
야, 이거 얼마 될까? 태호 얼마일까 여러분들? <laughs> 쉽지 않다.
볼 생각. 테오는 뭐 항상 항상 그래.
쿠르투아는 그냥 이제 기존 오버롤과, 아니, 저 급여가 동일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된 것 같고요.
어, 근데 테오도 만약 이렇게 되면 십구 에이냐 그러면 어떻게 돼?
걔는 이미 저기 공급 제한이라서
하긴. 던지네.
던지긴 하네.
던지네.
와, 얘는 던지긴 하네.
던지네.
어. 아, 십육억 칠천 정도에, 어, 일단은 일 카입니다. 이거 일 카. 다 던지긴 하죠.
그렇죠.
왜냐면 그동안 급여가 같아서 쓰는 분도 계셨을 텐데. 어.
아, 쟤는 솔직히 구독까지 하면서 짭을 왜 하는 거야?
그죠? 예, 요런 느낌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잠깐만, 워커도 아까 쌓여 있었거든?
아, 이건 프리미엄.
워커도 아까 라이브 시즌이 쌓여 있었어요. 이게 이제 급여가 올랐거든.
와, 후대니까
그러니까 지금 라이브 본인이 쓰는 것들도 한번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 급여가 바뀐 거. 이건 떡상.
레길런 떨어져서
레길로는 급여가 떨어졌고 사실 칠이면은 메리트가 있지.
라이브 무기.
케미도 좋고.
어.
근데 저는 진짜 그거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라이브 카드, 라이브 풀백들은 칠 넘어가면은 솔직히 메리트 없는 것 같아요.
음.
왜냐면 특수 시즌도 팔부터는 다 많잖아요. 솔직히 있잖아요.
그건 맞지, 맞지, 맞지.
쓸만한 게 많으니까 나는 라이브는 칠 넘어가면은 메리트 많이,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자, 이러면 여기서 요것도 한번 봐야겠죠?
엠씨.
엠씨 발락 일 카 삼십삼억까지 올랐습니다.
어, 다시 올랐다.
자, 이게 이것도 하나 이유를 좀 찾아보자면, 이것도 이유를 이제 또 굳이 찾아보자면 맥시즌에 대한 연관성이 사실 패키지랑도 연결이 됩니다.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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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예. 지금 패키지 내용물 푸는 것들 좀 보면 거의 뭐 챔스 애들은 고정적으로 좀 약간 많이 풀고 있는데 챔스 애들 왜 패키지 엠씨 일 카가 나올 만한 게 그렇게 크게 없어.
그치.
맞잖아. 우리가 뭐 발락이나 이런 거 일 카를 먹을 만한 마일리지도 별로 없고, 마일리지도 없고, 그지? 그러다 보니까 엠씨 내장 카드가 지금 이렇게 쫙 오르는데 이거 조심해야 돼.
한순간에 끝난다, 진짜.
이것도 여러분들 잘 판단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거 노스텔지아 딱 뜨는 순간 이제 그때부터 조심해야 돼.
그냥 쫙!
왜냐면 얘네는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지금 시즌카 중에 일 대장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 그렇기 때문에 바로 노스텔지아가 나오면 바로 타격을 먹을 수 있는 그런 카드들이 있어서 그것도 잘 보시고 어, 눈치 싸움 잘 하시고 이제 살 때 사고 팔 때 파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 그렇죠.
예. 그죠?
그게 맞지.
그거 언제 뜨냐가 이제 제일 베스트일 것 같고, 개인적으로 이제 노스텔지아에 해당하는 그런 팀 컬러에 해당하는 시즌들, 발락, 굴리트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제일 먼저 타격을 받긴 하겠지.
음.
근데 아무래도 대장이니까 설마 뭐 엠씨 발락보다 뭐 능력치 안 좋게 나오겠어.
괜찮아, 괜찮아. 발락 백 퍼센트 좋게 나오지.
그 다음에 루니, 루니도 이제 생성 제한 걸리면서 루니도 이제 이건 이제 공급 제한이 아닌 생성 제한, 상한가 다 이렇게 잡히기 시작했다는 점.
오케이, 이제. 맞아요.
현재 이적시장 상황입니다. 참고하시면 좋을.